제가 길어갖고 식 적을 데가 없네. 자, 에프엑스를 이거 몇 개만 적어볼게. 일 대입하면 여기 일 대입하면 괄호에 m승부터 시작하잖아. 그치? 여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괄호에 m 더하기 이 곱하기 괄호에 m 더하기 일, 얘가 어디까지? 땡땡땡. N 대입하면 n의 괄호에 m 더하기 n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그럼 에프엑스에다가 여기 x 더하기 한 개를 더 곱해주면 이거 방금 적은 여기 지수들 하나씩 늘어나겠지? 얘를 적어볼게. 그래서 x 더하기 일 에프엑스는 x 더하기 일에 m 더하기 일, 얘는 m 더하기 n. 그 다음에 에프엑스 한 번 더 적읍시다. 에프엑스는 자, 여기서 얘를 빼세요 라고 했으니까 얘를 빼보자고. 빼면 어, 이렇게 차, 지수가 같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요거를 빼면 마이너스 생기죠. 여기 마이너스 생기고 여기 마이너스 생기고 여기 마이너스 생기고 한 개씩 마이너스 일씩 생기는 거잖아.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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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마이너스 생기고. 그래서 빼면
아, 그래서 앞에서 나와서
괄호에 m승, 괄호에 m 더하기 일승, 괄호에 여기까지 생기는 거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쭉쭉 달리는 거고, 마이너스 일
저거 아,
x 플러스 일에 m부터 시작하니까 m 더하기 k 마이너스 일 해주면 여기 일부터 n까지 표현이 여기까지 되겠지.
근데 저 뒤에
요거 이제 더해줘야지. 더하기 n 현재 얘가 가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잖아. 됐죠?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 이 형태는 여기는 시그마가 있는데 얘는 시그마 없지. 그럼 얘를 시그마를 풀었다는 소리잖아. 그러면 여기를 등비수열로 표현을 해보면
사 빼기 일
자리가 없지만 위쪽으로 이어서 적어봅시다. 요, 여기 공간을 좀 아끼자. 마이너스는 원래 있는 거고, 공비가 x 플러스 일에서 빼기 일 하면 x만 적고, 그 다음에 초항은 여기 일 대입하면
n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m만 남겠지.
아 n
초항이니까. 그 다음에 공비에 x 플러스 일의 항의 개수인 n 마이너스 일 괄호 닫고 이렇게 표현. 그 다음에 옆에는 그대로 n에다가 x 플러스 일에 m 더하기 n. 자, 통분하면 여기 x 하나 적어주면 되는 거고, 요 괄호를 풀고 괄호 풀고 얘 통분 이렇게 한번 적어주면 쭉 x. 자, 여기 마이너스가 있고 얘가 괄호를 풀 테니까 마이너스에 x 플러스 일에 m 더하기 n, 그 다음 얘는 플러스로 변신, 얘 한번 적어주면 플러스에 x 플러스 일에 m, 그 다음에 통분했으니까 nx 해주면 되죠. X 더하기 일에 m 더하기 n. 자, 그러고 나서 얘를 쳐다보니까 이 형태로 묶어낸 게 보이죠. 그럼 얘랑 얘가 보이잖아. 얘로 묶어내면 엔엑스의 마이너스 일, 일에 x 더하기 일 괄호에 대한 m 더하기 n, 얘는 그대로 적어주고, 지금 구한 게 뭐냐면 여기서 오고 뺐으니까 에프엑스 없애고 나니까 얘는 x에프엑스잖아. x, 에프엑스를 정리했더니 요, 요렇게 된 거죠. 그러면 에프엑스는 여기에다가 x 하나만 얘가 붕 넘어가니까 여기 제곱이다 라고 적힌 거고. 이해되겠죠? 지금 적은 게 x에프엑스 적은 거고.
됐죠? 그렇다면 이제 니은까지 오게 된 이유는 여기서 찾을 수 있고, 기역에서 여기 기역에서 어, 엑스엠의 개수는 어, 여기는 개수니까 상관이 없잖아. 맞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각각 여기에서 엑스엠의 개수를 찾아보면 이렇게 될 테고, 여기 전체 지수에서 우리가 원하는 x의 차수가 시그마마다 생기는 거니까 얘는 알려준 거잖아. 이렇게 되, 된다라고. 얘는 되는 거고, 그래서 좌변은 이렇게 표현이 되고, 그 다음에 이 과정을 거쳐서 니은으로 가게 되는 에프엑스 이 식에서 생각을 해보자고. 여기에서 엑스엠의 개수를 찾을 텐데 분모에 두 개가 있지. 그럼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든 여기에서든 뭐를 찾아야 되느냐면 어, x의 m 더하기 이는 과연 개수가 얼마일까요? 이걸 찾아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자, 얘는 <clears throat> m 더하기 이가 될 수가 없죠. 여기서는 생각 안 해도 돼. 너는 안 됨. 이렇게. 그럼 여기를 이거 분배 법칙해서 생각해 보면 얘랑 얘랑 이렇게 풀어서 쓸 거면 여기 n이 있고 여기 일 차가 있으니까 이 부분에서는 m 더하기 일만 찾으면 되겠지. 그렇다면 어, m 더하기 n에서 m 더하기 일의 개수를 찾았다가 지금 여기서 말하는 얘랑 얘인데, 그러면 저기 나에는 뭐가 있어야 돼?
N
얘 하나만 적어주면 되잖아.
아,
그래서 나에는 n이 되고 x 한 개랑 얘랑 해가지고 여기에서 개수 찾은 거고, 그 다음에 일이랑 얘는 그냥 마이너스 있고 여기 마이너스 있지?
아.
그럼 마이너스 있고 일이니까 상관없이 여기에서 뭐를 찾자? 얘의 개수를 찾자. 그래서 m 더하기 n에서 m 더하기 n에서 m 더하기 일을 찾자. 이해되겠죠? 그래서 나에도 n이 들어가야 돼요. 이 정리하니까 어, 위에랑 같더라. 그래서 성립해요 라고. 그래서 지엔이랑 에이치엔이 전부 다 n이었죠. 그래서 오랑 육 하게 되니까 십일이 되겠다.